어, 저희 그 탁구 클럽은 한 거의 한 십오 년 정도 이렇게 예, 생긴 지가 됐고요. 그 한 회원은 한 오십 명 정도 됩니다. 근데 이제 비장애인과 이제 일반 장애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서 운동하고 있는 탁구 클럽입니다.
아, 예, 오래된.
장애인 인식이나 이런 데 너무나 이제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리고 저희들은 그 어쨌든 간에 그 장애인의 그 도움이 된다는 그런 생각도 많이 갖지만 그 이제 장애인들이 그 어려움에 처했을 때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그 휠체어 장애인이 뭐 힘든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저희들이 좀 보충해 줄 수 있고 아무래도 마음의 뿌듯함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제가 장애를 입고 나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. 저는 장애를 입기 전에 마라톤이라는 운동을 했었는데 장애를 입고 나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. 제가 달리기도 이제 할 수 없고 걷는 것조차도 할 수 없었는데 방황을 너무너무 너무 오랫동안 하다가 탐라 장애인 복지관을 알게 되고 그 후에 이, 이곳에 와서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는 것을 알고 팔과 다리에 장애를 입고 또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특히 탁구라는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것을 보고 아, 나도 탁구를 하면 재활에 도움을 많이 받겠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그 후부터 탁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 후에 탁구라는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재활에 큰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.
음, 아, 예.
네네.
탁구가
힘든 점은 아무래도 그 공간이라든가 이런 그 장소가 되게 힘든 것 같습니다. 그 저희가 그 아쉬움은 그 장애인들이 마음 놓고 이렇게 뭐 시간 제한 없이 꾸준한 운동을 하고 싶어 하는데 뭔가 이제 복지관이라는 그런 그 장소로 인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제일 그 시간 제한이라든가 우리가 하고 싶은 날에 할 수 없다는 그런 게 제일 아쉽습니다.
아, 예.
그 아무래도 이제 그렇다 보면 그 복지 쪽에 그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그 도움이라든가 이런 게 더 확대, 확대돼야만이 이제 우리 장애인들이 많은 편의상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뭐 장애인 화장실이나 이런 그 편의시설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예, 저도 좀 생각이 나긴 했어요. 일주일에 네 번 나가긴 하는데, 이제 내가 필요한 시, 내가 운동하고 싶은 시간에 이제 갈 수 있는 장소가 이제 있었으면 그런 게 좀 바람이에요.
음. 음, 음,
제가 조천에 사는데 조천에도 물론 탁구장이 체육관에 있지만 체육관이 뭐 여러 가지 다른 행사들 때문에 그 탁구를 위한 행사, 체육, 생활체육만을 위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. 오로지 탁구만을 치고 싶어서 운동을 하려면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탁구를 위한 운동장 시설, 생활체육 운동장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주변에 그런 운동시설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코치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그렇죠.
네.
저는 그 장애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그 정말 처음에는 이렇게 와가지고 정말 음, 왔을 땐 어렵고 힘들고 어색하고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서 하루하루 그 밝아져가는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정말 옆에서 있는 비장애인이지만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애인들도 정말 뭔가 집에서 이제 이렇게 가정에서 이렇게 움츠려 있지 말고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여러 사람들하고 이렇게 운동도 하고 이렇게 같이 지내다 보면 정말 그 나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.
예, 저 나름대로는 많이 권장하고 싶어요. 많이 탁구 반에 들어오라고 하고 싶고, 또 나오면 이제 활동도 되고 운동도 되니까 나오라고 더 권장하고 싶어요, 저는.
아, 네.
근데 제 주위에도 특히 조천에도 장애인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. 특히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집에서 티비만 보고 계시고 간단하게 집에서 뭐 걷기 정도로 운동만 하고 계시는 장애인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분들이 제가 하는 인터뷰를 만약에 보신다면 꼭 탐라장애인복지관 같은 체육시설 이런 데 한번 오셔서 장애인분들이 팔과 다리가 불편한 장애인분들이 운동하는 것을 한번 보신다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아, 저렇게 팔과 다리가 불편한데도 운동을 할 수 있구나, 이런 걸 느끼신다면 한번 나오셔서 같이 운동을 해보신다면 재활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꼭 한번 나오셔서 같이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 한번 나오시기를 권해드립니다.
네.
네네. 되는데 지금 밀린다고. 그렇지, 그렇게 쳐야 된다고. 아니, 약하다고, 약해. 어? 뭔 말인지 알지? 약해.